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귀여운 곰돌이 디자인의 그린베베 여름 수면조끼는 시원하고 편안해 아기가 잘 입을 수 있어요. 적당한 신축성과 똑딱이 단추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. 여러 번 구매할 만큼 만족스럽고 올여름 필수템으로 추천해요. 사 위입니다. 불로홈 아기 신생아 사계절 거즈 잠옷은 편안하고 실용적인 실내복으로 아기에게 적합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반짝임. 삼 위입니다. 바니블라썸 유아용 삼중 거즈 수면조끼는 부드러운 소재로 아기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똑딱이 단추 덕분에 입히기 쉽고 따뜻하면서도 답답하지 않아 활동성이 우수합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리해 추천할 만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불로홈 아기 거즈 잠옷은 봄가을에 적합하며 똑딱이로 입히기 편리합니다. 가벼워 여름에도 사용 가능하고 아기에게 잘 맞습니다. 집에서 편안하게 입힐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그린베베 모모 삼 중 거즈 수면조끼는 부드럽고 편안하여 아기의 수면에 안성맞춤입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 덕분에 더욱 사랑받는 아이템이에요. 편안한 수면을 위해 추천합니다.